한 주간의 꿀잼 티비픽. 이번 주 주간 B티비에서는 역대 회원들 총출동! 육 회째를 맞는 새해맞이 단합대회 특집 미운 우리 새끼를 만나볼 수 있고요. 자랑의 가슴으로 낳은 내 새끼! 팬심 자랑대회 주접이 풍년과
네 안에 호랑이.
어흥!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을 맞아 호랑이띠 배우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과몰입덕에서는 태종, 세종, 최수종으로 불리는 왕전문 배우 최수종이 신세대의 사랑과 우정 사이를 불렀던 드라마 질투를, Btv 추천작에서는 문소리표 중년들의 미생, 직장에서 살아남는 모든 방법 미치지 않고서야와 피아노 천재 유아인의 삘이 딱 꽂혀버린 금단의 로맨스 밀회까지 티비픽 지금 시작합니다. 엄마가 화제가 되어 아들의 일상을 관찰하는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 겨울 한파가 이어지던 어느 날 산속을 쩌렁쩌렁하게 울리는 호탕한 웃음소리들. 그 주인공들은 바로 신년을 맞아 한자리에 모인 미우새 임원진과 회원들인데,
우리 밥은 안 먹어요, 반장님?
식사는 단합대회니만큼 게임을 하나 하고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게임 뭐 합니까?
게임은 아, 작년에 정말 우리가 배꼽 잡고 웃었던 응. 윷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외래어 안 쓰기?
그렇게 시작된 미우새의 영어 없는 윷놀이.
아, 룰이 뭐예요, 룰이? 내 차례인데 내가 영어를 쓰면은 내가 못 던지고 상대방이
그렇지.
패스야, 패스.
그렇지. 수현이 말해야 돼.
네.
이 게임이 유독 어려울 한 사람이 있었으니.
Nice. 그렇죠.
God bless you다야. Why not이죠, why not. Why not.
이제 리액션 같은 거, 오, wow. 이런 거는.
안 돼. 아, 그것도 안 돼?
와우가 안 된다고?
우아는 우아가.
더블유 오 더블유야. 와우.
아, 와우가 왜 안 되는 거야? 우리 사이가 와우 된다.
안 돼, 안 돼.
아니야, 와야 된다지, 우리 사이가 와야 된다.
어째 시작부터 불안불안한데 일단 고민보다 go! 아니 고민보다 놀이 시작.
야, 이거는.
헐.
헐. 잡, 잡아.
일단 잡을까?
잡어.
잡어. 아, 이거 근데 진짜 어렵다. 말을 안 해.
생각보다 벌어지는 점수차에 상대를 닦기 위한 미끼를 던져보는 탁재훈.
종국이 너 옛날에 뭐, 저, 뭐 저기 뭐였지? 그룹 이름이? 그룹 이름.
그룹, 그룹, 그룹. 그렇지만 이미 뇌정지가 온 머리는 제풀에 알아서 영어 사용을 부르고 애써 분위기를 정리해보려고 하는데,
내가 내가 원래 윷놀이를 평소에 자주 해, 진짜. 제주도에서. 이게 잘 봐. 이게 나눠야 돼. 말할 사람, 드, 들을 사람.
오케이.
뭔지 알지? 드, 들을 사람.
오케이.
뭔지 알지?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지?
통쾌한 오케이 사인으로 시작된 찐 아수라장 게임. 유칠 한 번 놀 때부터 온 신경이 서로의 입에만 집중되는데요.
개 잡자고요?
그래.
개 잡어, 개 잡어.
나올 것 같은데.
개.
개! 어, 어, 오케이 했어, 맞아.
민감해진 청각세포는 들리지 않는 소리까지 잡아내고.
안 했으면,
아니 지금 여기서 들렸어.
안 했으면 이건 벌칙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 들어,
이쪽에서. 자, 자, 오케이. 나왔어.
어, 이 형도 오케이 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아니, 이 형도 오케이 했어.
다 같이 오케이 한번 하자. 오케이.
오케이. 조용하세요. 자, 이제 조용.
이럴 줄 알고 준비한 녹음기까지 나서는데요.
오케이, 형 들리지 않았어요? 형? 솔직히.
개를, 개를 오케이라고.
개를. 아, 잘못 들었네.
개를. 개!
개!
개! 아, 그렇게 개! 인정, 인정.
좋아, 좋아. 이거 인정할 테니까 그럼 이제 거리 나오던 도가 나오던 똑같은 톤으로 해봐봐.
걸!
똑같이 해야 돼.
오해를 부르는 성조는 모두 통일하기로 하고 다시 게임 시작!
이웃! 와. 이웃! 와.
무슨 영어 아닌데.
급기야 언어체계 붕괴를 부르는 영어 사용 금지라는 규칙. 세상에 영어 안 쓰기가 이렇게 어렵나?
한 번 더. 한 번 더.
차분하게 마음을 가다듬고 이제는 벙어리 작전으로 공략법을 바꾼 미우새 회원들. 그때!
아, 잠깐만! 왜? 방금 누가 영어 쓰지 않았어?
알았어, 안 써.
이제 환청이 들린다.
너 지금 예민해. 환청인가? 너 지금 예민해.
그게 아니라 야, 병원이죠?
조심했어? 왜 그래?
앰뷸런스
환청이 들린다.
탁재훈의 꽁트 욕심이 불러온 대참사. 과연 미우새의 신년 윷놀이의 승자는 어떤 팀이 차지할까요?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 지금 Btv에서 확인하세요.
왜?
예비신랑 살인사건의 범인을 찾는 시청자 참여 범죄 드라마 카카오티비 미스터LEE. 늦은 밤 구급차에 실리는 시신 한 구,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보는 다섯 명의 사람. 겁에 질린 남자와 슬픔에 잠긴 여자, 각기 알 수 없는 표정을 한 이들은 대체 무슨 관계인 걸까요?
사망한 김경호 씨 약혼녀시라고요?
누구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중부서 이영식 형사입니다.
현장에 있었던 사람은 모두 다섯 명. 이들 중에 범인이 있는 것은 확실하죠.
둘 사이는 어땠나요?
좋았죠.
그럼 둘 사람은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
은주가 그래요?
싸웠어요?
네.
사건 발생 몇 시간 전 결혼을 약속한 경호와 은주의 축하 파티에 참석 중이었던 친구들.
아, 신혼여행 어디로 가? 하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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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태준이 형. <laughs> 못 온다며.
아, 결혼하세요?
불쾌하게 취한 상태로 파티에 들어온 태준.
은주를 억수로 사랑하는갑죠?
당연하죠.
은주 집안을 사랑하는 게 아니고?
물론 은주 배경도 사랑하죠.
<laughs> 야, 솔직하시다.
오빠.
밑도 끝도 없는 도발이 이어지고.
제가 좀만 더 솔직해볼까요? 나는 우리 태준 씨가 너무 걱정되네. 공무원 시험 계속 떨어지면서 칠 급만 고집하면 뭐 어쩝니까? 에? 자기 분수를 알아야지. 구급도 좀 봐야 되는 거 아닌가?
경호의 말에 태준은 극도로 흥분하고
박태준 씨 꼴에 또 자존심은 있나 보네. 어?
순식간에 몸싸움이 난 두 남자. 술김이라고 하기에는 경호에게 맺힌 것이 너무나 많아 보이는 태준의 모습. 그때
어디 여자가 없어서
취중 고백이 부른 파국의 시작. 그날 밤 태준의 폭로는 무엇이었을까요? 카카오티비 미스터LEE 지금 Btv에서 확인하세요.
북극집도 불샌데.
가봐 얼른.
주접단과 함께 덕질을 탐구하는 어덕행덕 토크 버라이어티 케이비에스 주접이 풍년. 스타가 더욱 밝게 빛날 수 있도록 든든한 지원군이 되는 존재, 팬. 사실 그 기반에는요.
기절할지도 모르는데 절대 기절하면 안 돼요. 왜냐면 말캐스 꼭 봐야 되니까.
진짜 숨을 못 쉴 정도예요. 숨을 쉬고 싶은데 입은 있는데 다 몰리는데요. 공기가 입으로 안 들어.
할멈의 주책을 용서해라.
어, 이정재 씨 얼굴에 김 묻었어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 왜 내 얼굴에 김이 묻었지 그랬는데 잘생김이요.
내 스타를 웃기고 몸둘 바를 모르게 만드는
이 할매는 아무것도 좋다.
주접이 있었다. 가슴으로 낳은 내 새끼 팬질 좀 해봤다 하시는 분들 모두 가만! 여기 그 마음 핑크빛으로 꽉꽉 눌러 담은 체계적이고 단계적인 사랑의 끝판왕들이 등장했으니, 아니 그 사랑받는 스타는 누구길래?
다 자기 직책이 있구나.
성별 불문, 나이 불문.
저분이 조남이 정찬곤인가 뭐 이런 뭐 그런 이름은 송인생님. 샤넬 미소님은 차가 없으셨는데 저 때문에 운전면허 배워가지고 차를 사셨어요. 나 잠깐 보자.
아, 보기만 해도 에너지 뿜뿜! 송가인이여라! 그 팬클럽의 찐 of 찐! 주접의 정석을 찍은 분들을 모았으니 그 넘사벽 스케일을 감당하실 준비 되셨나요?
굉장히 대단한 분들이신 것 같아요. 고문의 변호사의 지역장의
실제 직책이에요?
예, 예, 실제 어, 직책이 있고요. 지역별로 이제 담당자를 정해갖고 지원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팬카페 그 조직이 확실한 거지. 조직도가 아 저기
조직도가
그러는 뭐나 팬클럽 조직도 여느 회사 못지않게 체계적인 팬클럽이라는데 심지어 변호사의 명예 고문까지?
팬카페 고문 변호사가 있는 게 이게 좀 흔한 일인가요, 아인츠님?
제가 알기로는 팬카페 고문 변호사는 제가 최초인 것 같고요. 유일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혼 전문 변호사시거든요.
근데 이혼 전문 변호사신데
월급 받고 하시는 거죠?
아닙니다. 무료로 팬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수임료는 내 마음이여라.
잠깐만요. 팬카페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가수님 이제 악플을 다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법적 조치도 하고, 그러면 제가 이제 그분들한테 이제 법적 조치도 하고, 그리고 저희 카페 운영
법적 조치.
고등학생, 중학생.
올해 열다섯 살 됐어요.
한편 솜털 뽀송한 주접 소녀도 있었으니
아직은 중학교 일 학년이에요.
일 학년이고.
이제 이 학년 올라가요.
이 학년 올라가요?
와. 근데 아직 어리단 말이에요. 아직 어린데 덕질하면서 난감했던 적은 없어요?
그 굿즈가 가장 불편했어요.
왜, 왜, 왜?
공식 굿즈를 보다 보면 돋보기 목걸이나 <laughs> 술잔 이런 게 많아서 특히 소주 관련된 게 주 <laughs> 관련된 게 많더라고요.
네.
아니 굿즈가 있는데 왜 쓰질 못하니?
와.
우리 그 처돌이님께서 얘기하는데 유독 두 사람이 째려보고 있거든요 지금.
어. 그렇죠, 저 쪽에.
네.
자, 그러면 우리 저쪽 분들을 일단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표정들이
모두가 행복한 주접맨들 사이에서 검은 오라를 풍기는 외딴 섬의 정체는? 어차피 덕질할 거 행복하게 덕질하자. 그 지독한 찐사랑의 바이브가 보고 싶다면 케이비에스 주접이 풍년 지금 B티비에서 확인하여라.